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새해 다섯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풍성케 하시는 은총을 따라 믿음의 넉넉함과 담대함을 누리며 복의 통로로서 거룩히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아멘. 새 역사를 열어주시고 생명과 소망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께 이 아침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앞에 새 길을 만들어 주실 뿐만 아니라 어떤 문제와 장애도 사랑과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고 시온의 대로를 열어 거룩과 진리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며 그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의 시선은 거룩한 주의 새 역사와 베푸시는 은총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도 주를 닮아 주의 공급하시는 힘과 사랑의 능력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우리의 눈을 열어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에 주 하나님의 마음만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삶에서 맺는 열매가 성령의 열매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이 아닌 잘못된 복음, 즉 유대 율법적인 가르침에 갈라디아 지역의 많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집단적으로 복음에서 이탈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교회와 성도들을 위기에 빠뜨리는 이 유대주의적 그리스도인들의 태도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자신들이 옳은 듯 자신들의 생각과 주장을 끝까지 관철시키고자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상고하거나 돌아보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다른 한 가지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문제가 발생되었는데, 자신들의 잘못된 생각과 주장의 이 합리화를 위해서 사도 바울의 사도성을 들먹이면서 끝까지 참된 복음을 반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알기 쉽게 표현한다면 사도 바울을 향해서 네가 어디서 온지를 모르겠다. 내가 뭔데 그러느냐라는 주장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의 사도성에 관한 도전은 갈라디아서뿐만 아니라 바울이 쓴 대부분의 서신에서 보아서 알 수 있듯이 공격을 받아야 했고 애써서 사도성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사도라 하는 것은 예수께서 친히 제자들을 부르시고 뽑으시고 예수와 함께 공생애를 산 자를 말합니다. 또 예수께로부터 능력과 사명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도록 보내심을 받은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준으로 바울을 비춰보면 사도로 인정하기도 또 스스로 사도라고 자처하기에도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이런 도전은 마음의 커다란 부담이며 복음 증거 사명의 치명적인 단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다고 자신을 소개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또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은 스데반 집사를 죽일 때 찬성하고 증인되었던 자라고 스스로 자백을 하였습니다. 율법의 기준으로 보면 완벽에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이나 세상적인 학문과 지식과 사회적인 배경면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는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복음에 대해서는 자격 미달이며 근거 부족이라고 이 도전을 받는 것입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도대체 네가 뭔데 그러냐는 도전을 받게 되면 어떻게 반응하게 됩니까? 그러는 너는 무엇이냐? 이 맞받아치면서 자기의 세상적인 이력을 드러내며 없던 관계성마저 끌어들여서 자기의 자존심과 입지를 드러내고 자기의 주장을 합리화하거나 관철시켜 나가려고 애를 쓰지 않습니까? 한국의 경우를 살펴볼 때 종종 교통법규를 자기가 위반하여서 경찰에 잡혔을 때도 심지어 도리어 경찰의 멱살을 잡고 내가 왕년에 라고 말하거나 내가 누구를 안다고 그러면서 봐달라고 실갱이를 벌이지 않습니까? 또 한국의 영화 중에서 이 범죄와의 전쟁이라는 영화의 한 장면의 대사와 같이 느그 서장 남천동 살제 마 내가 어제 느그 서장하고 밥도 먹고 사우나도 같이 하고, 이 순간적으로 자기의 정체성이나 혹은 이루려 했던 참과 진리, 참된 사랑과 겸손, 참된 하나님의 뜻과 주의 나라를 이루는 이 사명은 망각한 채 자기를 변호하고 자기의 입지를 더 내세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 놓인 사도 바울이 취한 자세와 태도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될 때 십육 절과 십칠 절 내가 혈육과 의논하지 않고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애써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고 삼 년 후에 베드로를 만났지만 십오 일 동안만 예루살렘에 머물고 그때는 주의 형제 야고보만 만나고 다른 사도들, 유력한 자들과 교제하지 않았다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분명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복음에 반대하는 자들 앞에서 무엇인가 이 지푸라기와 같은 것이라도 분명히 움켜쥐어야 하고 그러므로 복음을 온전히 세워나가려는 시도를 해야 하는 그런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도리어 철저히 자기가 가졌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자기의 수치마저도 그대로 드러내 놓았습니다. 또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처럼 변명이나 당위성을 드러내서 자신을 만족시키거나 세상이 원하고 요구하는 입맛대로 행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뜻만을 드러내기를 힘썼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성을 부정하는 자들에게서 먹잇감과 같아 보이는 행동을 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리어 그 순간 속에서 그 나약한 관계성을 드러내놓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의 말씀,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라고 말씀하시고 행하셨던 예수님과 같이 그들이 복음, 참된 구원의 자리에 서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한 것입니다. 또 그렇게 하는 또 다른 이유는 복음 앞에서 모든 인생이 구원받을 근거들이 불충분하며 그런 것들을 내세움이 도리어 구원과 참된 복음의 삶에 커다란 장애가 된다는 것을 더욱더 깨닫게 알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율법, 곧 사람들의 전통, 이 복음이 아닌 그 모든 방식들의 한계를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사람, 곧 복음에 사로잡혀 사는 자요, 오직 복음을 증거하는 자는 문제들 앞에서 순간적으로 세상의 길로 잠시 몸을 옮겨서 세상의 방식대로 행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려 하거나 그런 가운데 자신의 옳음을 증명하거나 합리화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으며 자기의 옳음은 증명할 수 없고 도리어 그릇됨을 더욱더 드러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하실 때에 어떠한 삶을 사셨습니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 이 제사장이나 종교 지도자들이 몰라준다 해도 세상이 옳다 여기는 방식과 그 길이 있다 해도 그 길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과 그의 거룩한 뜻에 온전히 집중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아무리 다급하고 위험에 처해도 십자가를 알면서도 그 길을 온전히 걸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 증거에 이 사도성이 필요한 상황에서 그것을 더욱더 공고하기 위해서는 사도들과 만나서 그들의 인정을 받아야 했고 그들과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면서 친분을 쌓고 그들의 뒤를 따라다니면서 일을 감당해 주면서 그러므로 차차 자기를 사람들에게 인식시켜 나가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더욱더 효과적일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주의 성품과 삶의 내용 그리고 거룩한 역사를 이루는 방식 모두를 그대로 닮아서 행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의 모습에서는 그래서 세상의 악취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고 도리어 하나님의 거룩한 향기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품과 열매를 보며 느끼게 되는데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과정과 결과 모두 하나님께 합당한 모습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방식대로 주님을 알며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신 바를 믿고 따르는 영적 삶을 이뤄야 한다고 말씀을 나누었는데, 오늘 우리의 영적인 삶의 실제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의 삶의 방식을 닮은 이 온전한 믿음의 삶을 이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는 새해에 혈통이나 육정에 기대어 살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기의 옳음이나 자기를 증명해 내보이려고 그 연약함을 가리우고자 자기 합리화에 빠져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의 옳음이나 나의 높음이 아닌 주님의 옳으심과 주님의 높으심과 선하심과 온전하심을 온전히 증거하기 위해서 그런 마음을 한가득 품고 열망을 가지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직 주 하나님의 역사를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사도 바울처럼 참된 주의 자녀, 거룩한 사도로서의 삶을 이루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을 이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각 사람과 가정과 교회에 계속 남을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참된 진리의 말씀 속에 녹아서 사는 자만이 이런 이 사명을 이룰 수 있음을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못하고 또 거룩한 뜻이 도전받는다 여겨질 때에 그런 도전 앞에서 다른 길과 방법이 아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더욱더 참된 믿음과 겸손과 온유함으로 귀한 사명을 감당하면서 거룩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이 한 해의 삶을 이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실제로 힘써야 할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의 언행 심사 속에 하나님과 하나된 그 모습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기를 힘쓰십시다. 자기 합리화보다 자기를 부인하는 회개와 겸손과 인내를 이루십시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나님, 새해 우리에게 계속 남을 열매를 맺으라고 명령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 우리의 방식이나 세상이 그럴듯한 원리를 따라 거룩한 열매를 맺으려는 어떤 헛된 노력과 시도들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뜻과 그 삶의 원리를 따라서 거룩한 열매, 이 성령의 열매, 주를 생각나게 하는 열매를 맺고 증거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심령의 성령으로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우리의 삶의 근원이시며 힘과 능력이시며 삶의 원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 말씀에 하나로 접붙임 바 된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내용이 오직 주님의 모습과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품은 뜻이 주의 뜻과 매 순간 한 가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합심 기도의 제목을 함께 나누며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먼저는 이천이십삼 년 표어인 계속 남을 열매를 맺으라는 말씀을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에 주셨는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들을 힘써 맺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나타내는 성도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할 때에 예배의 새판짜기와 소그룹 새판짜기, 이 부흥을 넘어 거룩한 열매를 맺는 삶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배의 새판짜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예배의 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에 감동된 찬양과 예배의 삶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고 또 공예배 이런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역자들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소그룹 사역의 새판짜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온 교회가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성령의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소그룹의 나눔과 교제 속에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들, 거룩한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일월 십사일 토요일에 있을 각 선교회 회장단 새벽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임원들이 자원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참석하여서 각 선교회를 믿음과 사랑으로 섬기게 하소서. 회장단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시며 먼저 임원진 위에 성령의 불이 임하며 거룩한 열정을 이식받게 하여 주시고 소그룹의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두운 나의 삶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찬양 받으심에 늘 합당하신 주 찬양. 어두운 나의 어두운 나의 삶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찬양 받으심에 늘 합당하신 주 찬양해. 주의 그늘 아래 날 쉬게 하시니 내 영혼 만족함 없네. 찬양해 주께. 찬양하세 선하신 주님 나의 맘에 참 평화 주시네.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주를 노래하며 나아가리라. 나의 발걸음 주의 선하신 길로 오늘도 인도하소서. 나의 가는 길 주의 밝은 빛으로 언제나 비춰주소서. 주님, 우리 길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어두운 나의 삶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찬양 받으심에 늘 합당하신 주 찬양해. 주의 그늘 아래
쉬게 하시니 내 영혼 만족함
찬양해 주께. 찬양하세 선하신 주님, 나의 맘에 참 평화 주시네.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주를 노래하며 나아가리라. 나의 발걸음 주의 선하신 길로 오늘도 인도하소서. 나의 가는 길 주의 밝은 빛으로 언제나 비춰주소서. 찬양하세, 찬양하세 선하신 주님, 나의 맘에 참 평화 주시네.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주를 노래하며 나아가리라. 나의 발걸음 주의 선하신 길로 오늘도 인도하소서. 나의 가는 길 주의 밝은 빛으로 언제나 비춰주소서. 나의 발걸음, 나의 발걸음 주의 선하신 길로 오늘도 인도하소서. 나의 가는 길 주의 밝은 빛으로 언제나 비춰주소서. 언제나 비춰주소서. Yeah, yeah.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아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의 영원한 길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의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의 살피사 나의 마음을 아시오니 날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영원한 길로 나의 마음 아시오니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